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7월에 가장 많은 할인을 하는 조건 좋은 모델 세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보시는 모델은 할리데이비슨 팻밥 모델입니다. 지금 팻밥 114 또는 107 모델을 구매하게 되시면 140만원 할인과 200만원 크레딧, 그리고 25만원 상당의 맥슬러 라이딩 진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짧은 휠베이스에 도립식 포크 그리고 dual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어서 코너링도 우수하고 가속 성능과 제동 성능도 굉장히 우수한데요. 107과 114 중에 선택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만약에 할인을 받지 않고 크레딧을 받지 않겠다면 60개월까지 무이자 할부를 받으실 수 있으니 두 조건 중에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모델은 소프테일 헤리티지 클래식 모델입니다. 114 1868cc 엔진으로 되어 있고요. windshield랑 saddlebag이 기본으로 장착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240만원 할인과 200만원 크레딧, 그리고 맥슬러 라이딩 진 25만원짜리를 제공을 해드리고 위 조건을 모두 받지 않겠다면 60개월 무이자 할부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touring처럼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모델이에요. 소프테일 중에서 가장 편안한 모델이고 cruise control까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람도 맞고 수납도 하면서 장거리를 편안하게 주행하고 싶다면 헤리티지 클래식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리데이비슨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브레이크아웃 모델입니다. 이 브레이크아웃 모델 같은 경우는 1868cc 114 엔진이 적용되어 있고요. 뒷바퀴가 240짜리 타이어로 굉장히 큰 광폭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모델보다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코너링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넓은 뒷바퀴와 세련된 외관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프로모션은 240만원 할인과 200만원 크레딧, 그리고 25만원짜리 맥슬러 라이딩 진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위 프로모션을 모두 포기하신다면 60개월 무이자 할부도 가능합니다. 지금 설명드린 세 가지의 모델을 7월 할리데이비슨에서 가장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최저 140만원부터 최대 240만원까지 세 가지의 모델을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외에도 많은 모델들이 좋은 프로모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김성민 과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perience the all-new Harley feeling.